문경새재 험한 고갯길을 넘어 과거 급제를 기원하던 선비들의 길. 그 길에 수많은 사람의 염원을 품어온 바위가 있습니다. 책처럼 겹겹이 돌로 쌓인 그 바위는 수많은 소원의 성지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저의 꿈 또한 그 위에 얹어봅니다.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해 걸어온 저에게 지혜와 집중력을 주소서. 가고자 하는 길에 망설임이 없게 하시고 쌓아온 노력의 시간이 열매를 맺게 하소서. 시험을 앞두고 떨리는 이 마음을 차분함으로 가라앉히게 하시고 무수한 경쟁 속에서도 나를 믿고 나답게 빛날 힘을 주옵소서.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에게 말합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이미 준비되었다. 이 바위 위에 수많은 염원이 쌓였듯 내 소망도 이 자리에 새겨집니다. 오직 나만이 갈 수 있는 길, 그 길을 기쁘게 걸어가게 하소서. 불안한 마음도 피곤한 하루도 이 자연과 새소리, 바람에 흘려보냅니다. 오늘도 꿈을 향해 걷는 이들과 함께 온 마음을 담아 기도합니다. 책바위여, 이 염원을 깊이 기억하소서. 소망하는 모든 이의 뜻 또한 이루게 하소서. 그리고 온 힘을 다해 잊지 않을 것입니다. 나의 간절함을, 나의 노력을, 이 순간을.